레몬 드시겠습니까? 네. 정말 미치겠어. 채식씨, 숨겼던 말이 뭔가요?
네? 제가 하고 있어요.
왜? 아니, 넌 지금 포기하지 않았어. 지금 할 수 있어. How sweet 틀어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에요.
<laughs> 지금 바로 틀어? 채식이!
아니요.
바로 let's go해?
아니요. 아니요.
How sweet?
아니요. 아니요.
어? 준영아! 준영아! 아, 선생님 여기 보여주셔야죠. <laughs> 네, 이제 오픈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이제 열어. 아니, 이제 좀 열어.
아니 실망이네요.
네, 수현씨, 레몬 확실합니까?
네? 네.
자신 있습니까?
네.
확실합니까?
네.
자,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. 레몬 드시겠습니까?
네.
오케이! 3,500원!
안 먹는다고 했는데요?
안 먹는다고 했어요?
먹는다고 했어요.
<laughs> 레몬 탕후루 한번 드셔보시죠.
모르겠어.
<laughs>
한 개 집어가. 아니, 한 개 집어가.
씹을 수 있어? 과연?
한 입에 그걸 왜 먹어?
괜찮아? 채식 괜찮아? 오! 덤덤한데?
이제 속마음으로 셔 죽겠다고.
<laughs> 괜찮아? 오! 과연? <laughs> 웃음이 절로 나는 맛이죠? 뭐지? 멈췄나? 시간이 멈췄나?
제 팬텀 스킨 네가 달라면 맨날 줄게. 아, 평생 줄게, 평생.
어때?
아, 근데 레알로 나 지금 돈이 없어.
응?
어때?
야, 갚을 수 있거든. 대신 갚으려면 한 달 기다려야 돼, 이거.
어때? 그냥 어때?
니 내 거 감도 건드렸어.
비리는데?
괜찮아?
맛있어요.
정말? 대단한데?
아, 그래서?
맛있어?
아, 비료.
비려?
너무 비려요.
레몬이 비려?
쉬어가지고요.
셔가지고. 미용사 선생님들 경력이 얼마나 되시죠?
저요? 하루요.
<laughs> 경력 하루요?
네, 어제 잘랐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제가 첫 손님인가요?
네.
오, 첫 손님 할인할 수 있나요?
되겠어요?
오,
다시 묶어드릴게요.
머리끈도 예쁘네요.
제가 개발했어요. 다이소에서 개발했어요.
어?
머리숱이 되게 많으시네요.
맞아요.
너무 힘드네요. 제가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제 머리가 너무 익숙해요. 제 머리는 약간 뽑아버리거든요. 제가 킹받아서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러시면 안 돼요.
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카락이 계속
머리카락 킹 받아가지고 머리카락도 먹어?
머리카락 먹는다고요?
뽑아버린다고.
아니, 뽑아서 먹어?
머리카락 먹으면 안 돼요.
아니, 안 먹는다니까?
그래? 공포튠에서는 먹던
어, 봤어.
두리안 초코. 두리안 초코래. 두바이 초코, 두바이 초코.
두리안이요? <laughs>
응, 두리안.
이거는 있다.
두 개로 먹었어. 포카라고요.
오, 잘했는걸요?
귀엽죠?
수연쌤, 마무리 잘 해주셔야죠.
풀어줘.
이러시면 저 돈 못 드려요. 곤란해요.
해주세요.
아, 그래요?
제가 어차피 손님 지금 다 털어갔어요.
아, 포카로 주세요. 포카로.
<laughs> 포카요?
포카로 주세요. 포카로. 네.
뭐 해주셔야 드리죠.
하고 있잖아요.
했는데 뭐 누리야 피해.
근데 왜 언니예요? 왜 언니예요?
귀엽죠?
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야. 고마워. 뭐야 이거? 머리 한 거예요 이게?
응.
선생님들 이게 완성된 거예요?
네.
곤란해요.
이거 귀엽잖아요, 동그동. 아니면 언니 이렇게 해드릴게요.
<laughs> 뭐라고?
산다라박 머리 해주세요.
빠빠라빠 머리?
산다라박. 하자, 수연아.
너희
흔들법 하자.
저기요.
비켜, 비켜.
제가 손님인데 왜 다른 손님 말을 들으세요?
아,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요?
일어서세요, 일어서세요.
일어서세요.
일어서면
이렇게 아, 괜찮아요.
너희 내 머리 안 닿이잖아. 자, 해 그럼.
이렇게 해주세요.
자, 해. 머리 해 지금.
이렇게 해주세요.
주세요 머리.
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는 거예요.
아, 그렇게 하기 싫어요. 뭐야 얘들. 아! 괜찮아? 그치? 괜찮아?
죄송합니다.
왜 괜찮아? 얘 괜찮아? 뭐?
머리 한 번만 해주세요.
딴 뭐.
언니 깜짝 엄마 엉덩이.
자. 자.
저희가 안 돼.
자.
아니.
아! 야, 누가 내 엉덩이 때렸어?
아!
아, 선생님! 선생님, 이거 맞아요? 선생님! 아! 어! 야, 누구야? 누가 나 이렇게 만들었어? 야, 어, 웃겨?
말 같다, 말. 말. 너무 예쁘다.
내가 웃겨? 그 얼굴이 안 보여서 예쁜 것 같은데요?
이쁘니까 한 4만 원 줘야 될 것 같아.
뭐라고요?
4만 원. 아, 5만, 아니야.
4만 원이요?
깎아드려가지고 3만 9천 원.
아까 돈 안 내도 된다면서요. <laughs> 저기 선생님.
빗자루야, 빗자루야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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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들어봐요.
왜요? 뭐라고요?
말 같아요, 말.
우와, 근데 예뻐요.
고마워요.
얼굴이 안 보여서 예쁘다.
방구나 껴야겠다. 뻥뻥 뻥뻥 아! 뻥뻥뻥 아! 뻥뻥뻥 아! 야! 방금 누가 때렸어?
이승이.
선생님 예쁘게 해주기로 했잖아요.
이제 포카 한 장 주세요.
아니 이렇게 해놓고 머리 달라주시면 어떡해요. 야,
근데 언니 예뻐요.
언니 일로 와보세요.
예뻐요.
일로 와볼래.
잠깐만요.
나 가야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보세요. 안 돼요. 일로 와보세요.
정말 미치겠어.
난 몰랐어, 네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
갑자기 신발 신어.
다 들었어. 갑자기.
나 지금 찍고 있어요.
뭐야? 엉덩이 냄새 들어간 거야?
괜찮아. 금이 갔어요. 나요? 이게 좋아요. 나 좀 흘렸다 이제.
춤추면서 말이 왜 이렇게 많아?
오.